안녕하세요. 오뚝이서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시체놀이라는 활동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자, 이 시체놀이는요, 제가 연극 수업에서 워밍업 놀이로 굉장히 많이 쓰는 활동인데요. 이 참여자들이 이 활동을 굉장히 즐거워하고 이 지켜보는 선생님도 굉장히 재미가 있답니다. 자, 먼저 한 명의 술래를 선정한 다음에요, 나머지 사람은 전부 시체가 됩니다. 자, 이 시체는 움직입니까? 정지되어 있습니까? 자, 멈춰 있죠. 자, 그래서 이 시체 역할이 된 사람들은 얼음, 정지, 멈춤 동작을 유지해야 하는데요. 자, 이 술래가 눈을 감은 다음에 10초 카운트를 셉니다. 그러면은 이 10초 동안 나머지 시체들은요, 이 공간 안에서 자신이 위치하고 싶은 공간을 찾고, 그리고 자신이 취하고 싶은 포즈를 취합니다. 뭐 누워도 되고요, 앉아도 되고요, 뭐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해도 됩니다. 자, 이제 이 술래의 10초 카운트가 끝난 다음에는요, 이 술래는 시체들 사이사이를 돌아다니면서 누가 움직이는지 찾아내는 놀이입니다. 저는 이 활동을 좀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총 2개, 2라운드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요. 1라운드에서는 이 술래가 이 시체들에게 다가갔을 때 말을 할 수 없게 규칙을 만듭니다. 그래서 1라운드에서는 술래가 이 시체들에게 다가가서 뭐 눈을 마주치거나 또는 그 앞에서 박수치거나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말을 걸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2라운드에서는 이 술래가 시체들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 수가 있습니다. 이미 서로서로 잘 아는 친구들이기 때문에요. 이 술래 역할인 사람이 친구에게 다가가서 친구가 어떤 말에 반응을 보일지 생각해서 말을 걸면 서로서로 웃음이 터지면서 이 시체들이 움직이게 되는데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활동 실습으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체놀이를 함께 실습해 볼 건데요. 오늘의 시연 도우미 아이언맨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언맨입니다.
자, 제가 술래가 되고 아이언맨이 시체가 될 겁니다. 이 시체는요, 술래가 어떤 자극을 줘도 어떻게 방해를 해도 움직이지 않고 정지되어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활동 시작해 보겠습니다. 1단계, 2단계. 아이언맨! 장갑 어디서 샀어요? 우와, 이쁘다. 이 장갑 저도 한번 껴보면 안 돼요? 장갑 가르쳐주세요. 아이언맨 몇 살이에요? 30대? 40대? 50대? 아이언맨. 잘생겼어요. 얼굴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시체놀이 함께 알아봤는데요. 이 활동은 워밍업으로 이제 쓰여지면서 수업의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참여자들 간의 친밀감을 향상시킵니다. 자, 수업에서 재미있게 활용하시고요. 참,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